용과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효능에 대해 알아볼게요. 비타민씨, 칼륨, 식이, 섬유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우리의 건강에 많은 이점을 줄 수 있습니다. 일. 껍질은 먹지 않고 과육만 섭취해주세요. 냉장 후 껍질을 벗기거나 반으로 잘라 숟가락으로 떠먹으면 됩니다. 이. 스무디, 주스 만들기. 용과는 단맛이 약하므로 꿀이나 다른 과일을 함께 갈아 마시면 좋습니다. 삼. 장 건강 개선. 풍부한 식이섬유가 변비 예방 및 장내 유익균 증식에 도움 줍니다. 사. 혈당 조절에 도움. 지아이 지수가 낮고 당분 흡수를 천천히 하도록 돕습니다. 오. 항산화 작용. 특히 붉은 용과는 베타시아닌, 비타민씨가 세포 노화를 억제합니다. 붉은 용과는 소변, 대변을 붉게 보이게 할 수 있지만 일시적인 현상입니다.